그만 좀 해! 너도 할래?
네. 하려고 했었거든요.
회의할 때 아이디어를 내면 계속 커트해버리라고.
아, 근데 그런 성격이 못돼서 제가 연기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연기는 네가 최고야. 네가 야쿠르트 아줌마 올 때 저희 심각한 분위기라고 최대한 하고.
화이팅.
정수야. 거의 다 왔어? 아, 그래? 우리 좀 안쪽으로 저기 들어오면 돼, 여기.
야, 뭘 쳐? 아, 그만해. 한번 담배 하나 피우고 있습니다.
담배 피워.
연차 한번 펴주세요.
어차피 우리 크크오톡은 몰카 채널이고, 골프 채널이니까 이걸 약간 콜라보로 뭉쳐서 거기에서 우리가 캐디님을 속이자는 거지.
너무 좋은데요. 아, 좋은데? 뭐 어떻게?
네가 이제, 아, 캐디님, 저는 이제 사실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너무 칭찬해주면 못 친다.
응. 아,
그러니까 나는 딱 쳤을 때 나이스 샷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욕을 해달라, 예를 들어서.
아, 아,
그것도 골프냐? 막 캐디가, 나 같으면 안 친다! 뭐 이런 거, 연습 좀 더 해라!
그러면 난 잘 친다.
나는 잘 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네가 이제 해달라.
재밌는데?
욕을 하는 거지.
재밌는데?
근데 선배님, 이거는 약간 캐디님한테 조금 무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캐디님한테 그런 거를 부탁을 하는 건데 보시는 분들이 약간 불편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약간 살짝 드네요.
약간 뭐, 그럴 수는 있지 뭐.
끝나고 나서 바디로션 좀 선물 드리면서, 아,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이렇게 찍었다.
아, 근데 캐디님 그 정도는 뭐 유쾌하게 해주실 것 같은데.
개그맨들인데. 그 정도는 당연히.
아, 선배님
왜?
좀 염치가 없지 않나. 저희도 돈 받는 입장에서 한 20만 원 상품권이나 뭐 요즘 날씨 추우니까 뭐 아웃도어 뭐 이런 거를 좀.
되게 비싸. 20만 원씩 15만 원, 20만 원.
너 의견 알겠고 알겠는데 계속 커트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의견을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좀 기운 빠져, 그런 게.
근데 진짜 바디로션은 아닌 것 같아요.
너는 근본적인 문제가 그런 거라고, 회의할 때.
아, 저도 의견이.
조용 좀, 아, 진짜 짤. 그만 좀 해. 알았으니까. 말대꾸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안녕하세요. 그 야쿠르트 한번 드셔보시라고 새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래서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네.
저희 지금 잠깐 회의 중이어갖고 다음에 오시면.
아니야, 잠시만요. 네, 잠깐만 들어오세요.
예.
아, 저희 회의 중이었잖아요, 선배님.
네가 뭔데? 야쿠르트 하나씩, 예, 주신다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새로 나왔거든요. 이거 드셔보세요.
야쿠르트 이게 이거 뭐 어떻게 새로 나온 거야?
네. 아, 이게 유산균이 좀 가미가 또 많이 돼가지고 예전보다 한 10% 더 가미했는데 제가 빨대 꽂아드릴게요.
아, 진짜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아, 그러네.
맛있죠? 그쵸?
이게 좀 새콤함이 더 있네.
아, 그쵸.
맛있다. 근데 맛있어.
그쵸, 그쵸.
네, 맛있어.
맛있죠?
저쪽으로 가봐. 저쪽에 앉아.
네?
아니, 앉으셔도 돼요.
앉아도 돼요?
잠깐, 진짜 앉으셔도 돼요. 편하게 앉으셔. 아니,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니, 야쿠르트 이렇게.
힘들어요.
네, 진짜요.
괜찮아.
아니, 야쿠르트 어차피 어차피 배달해서 하나 먹으려 했는데, 겸사겸사 잘 된 것 같고.
오, 아, 진짜요?
아, 편하게 있으세요, 편하게.
아, 그래요?
네, 편하게. 네, 편하게 있으시고, 네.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다리 좀.
아, 그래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다리 좀.
아, 그래요? 네. 계약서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계약서가.
네.
잠시만, 제가 서류가 많아가지고.
네.
잠시만요.
아, 그거 같은데?
아, 이거 보다.
이거 같은데? 네네.
아,
이걸로 계약서 볼까요?
네.
아, 33,500원이다. 야쿠르트만 할 때는. 너도 할래?
예.
<laughs> 야쿠르트 너 좋아해? 걸로 알고 있네.
건강 때문에 먹는 거죠.
아, 그래?
네.
너 장이 안 좋아?
네.
아, 그래?
네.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여기 사인을 해서.
오, 여기 이렇게.
자, 됐습니다. 너도 할 거야?
감사합니다.
네. 아, 뭐, 근데 왜
아, 진짜? 어머.
아, 너도.
필요해서.
너.
안 그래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 이야기 못 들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자분 안 하고.
네.
저, 네.
알겠습니다. 저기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다음 주부터 오나요?
네, 다음 주부터 이제 월화수목금토를 하셨으니까 그 매일.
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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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선생님.
네, 네.
네.
가셨네.
잠깐.
뭐가?
요구르트 아줌마가 저런 분이 있다고? 모르는 사람이야, 진짜?
네.
너 아는 사람이야?
요구르트 차가 없는데? 요구르트 그게?
갔겠지. 너 잘 모르는데 요구르트 아줌마가 개인 사업자야, 이제는. 위탁 판매라고. 너 알지도 못하면서 그래. 위탁 판매라고 개인 사업자여서 개인들이 뭐 자기 차를 가지고 하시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녀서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해. 그래서 개인 사업자야.
몇 개 더 할 걸 그랬나?
뭐를 다 해?
<laughs> 요구르트를. 우유도 먹어야 되는데 콤포스트 말아 먹으려고.
야, 잠깐만. 인상 좀 펴라. 아, 진짜. 얘도 노력하잖아. 분위기 안 좋으니까 얘도 웃으면서 하려고 노력하는데 네가
아, 그냥 가만히 여기 앉아있으라면서요.
오케이.
마음에 드는 게 뭐 하나도 없어, 하나도. 너는 모르잖아. 크크오톡 할 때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걸 또 선배님 앞에서 또.
아, 진짜, 씨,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진짜 내가 더 이상. 야, 너 저쪽 뒤쪽으로 잠깐 나와봐봐. 아, 왜 이런지 모르겠네. 계속. 야, 잠깐 나와봐봐. 나와봐봐.
죄송해요. 저 핸드폰 혹시 없었나요? 없어진 것 같아서. 아, 떨어졌나?
형이
혹시 보셨어요? 핸드폰? 저 아이폰인데.
아까 전에
꼈나 여기? 혹시 핸드폰 한번 빌려줄 수 있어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저 이쪽 몸 쪽에서 진동 울리는 것 같아요. 잠깐만 살짝 아니 아 여기.
현수 형 아는 사람이죠?
네?
현수 형 아는 사람이죠?
누구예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네.
네. 배달할 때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야, 너 밖에서도 야쿠르트 아줌마 만난 것 같고 네가 왜 참견이야? 지나가다 만날 수 있는 거지.
형. 형. 형.
뭐가?
형 아는 사람이잖아. <laughs> 다 알아요. 이상, 중간부터 이상했어. 무슨 아줌마가 핸드폰 찾으러 다시 오고 무슨 요구르트 아줌마가 저 원피스를 입고 나오고 그래.
야! 야! 요즘 시대가 바뀌었다. 요즘 시대가 <laughs> 바뀌었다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개인 사업자 위탁한다. 야, 요구르트 아줌마. 야.
요구르트 저기 전동차도 없던데. 나 맨 처음에는 진짜 아줌마 그 요구르트 아줌마인 줄 알았.
아, 진짜로?
선배님 초반 때는 저희 막 이렇게 할 때는 속으셨죠?
그래서 나 긴가민가 했어. 뭐 진짜 싸우는데 분이 오시니까
야, 너 근데 계약을 왜 하냐고, 네가. 요구르트 <laughs> 진짜 지랄하고.
진짜 필요했어. 와이프가 진짜 유산균 좋아해.
와, 웃긴다, 얘. 야, 웃긴다. 에이, 끝내. 끝!
끝! 그거 같다?